색종이 친구들 안녕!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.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배종이접기죠? 자, 배 중에서도 위에 돛이 달려있는 돛단배예요. 자, 정말 멋있죠? 자, 돛단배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. 자, 물에 띄워도 뜬답니다. 바람을 불면 물에, 물 위에서 이렇게 슬슬 움직이기도 해요. 자, 그러면 우리 멋진 돛단배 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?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합니다. 자, 종이쌤은 초록색 돛단배를 접을 거니까 초록색이 위로 오도록 놓을게요. 자, 이제 이 초록색을 위로 둔 상태에서 이렇게 두고 세모 접기를 아래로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. 딱 맞춰서 해줘야겠죠? 자, 뒤에 색깔이 하얀색인 색종이를 가져온 이유는 돛 색깔을 하얀색으로 하려고 한 거예요. 자, 뒷 색깔이 뭐 노란색이나 빨간색이면 위에 달린 돛 색깔이 노란색이나 빨간색이 되겠죠? 자, 세모접기를 다 했으면 펴줍니다. 펴주면 가운데 선이 생겼죠? 이번에는 요렇게 옆으로 세모접기를 해줄게요. 옆으로도 딱 맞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. 자, 딱 맞춰서 눌러주고 세모접기 해주세요. 자, 세모접기가 다 됐으면 펴줄까요? 펴주면 가운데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? 이번에는 요렇게 놓고 뒤집어 줄게요. 뒤집어도 X자 모양이 있죠? 자, 요 상태에서 요렇게 반을 아래로 네모접기 해줄 거예요. 이번에는 세모접기가 아니라 네모접기입니다. 네모접기를 요렇게 해주세요. 딱 맞춰서 네모접기도 삐뚤어지지 않게 딱 맞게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네모접기가 됐나요? 됐으면 펴주고 이번에는 요렇게 옆으로 네모접기를 해줄게요. 자, 요렇게 옆으로 네모접기를 해주세요. 자, 딱 맞춰볼게요. 자, 해서 딱 맞게 네모접기를 해줬습니다. 자, 다 됐나요? 다 됐으면 펴주세요. 펴주고 요렇게 한번 놔볼까요? 이 상태에서 가운데 점이 있죠? 이 점을 향해서 아래쪽과 위쪽을 가운데로 세모접기 해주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표시가 있어서 더 맞추기가 쉽겠죠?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오늘 돛단배 접기는 정말 정말 쉬워요. 금방 끝날 거예요. 위에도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여기까지 다 됐나요? 자, 잘 보세요. 이번엔 어떻게 잡는지 종이쌤 따라서 그대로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두 집게 손가락을 잡고 요 아래 위 세모 중에 위쪽 세모를 엄지손가락을 밑에 놓고 이렇게 잡을게요. 위에 세모를 이렇게 잡고, 자, 요걸 이렇게 고정시켜 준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모아볼게요. 엄지를 밀어서 이렇게 모아볼게요. 모으면 어떻게 돼요? 위에 세모 주머니가 생기죠? 이 세모 주머니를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르면서 이렇게 모아줄게요. 위에 이 친구들이, 요 세모들이 벌어지면 안 돼요. 가운데로 딱 모인 상태에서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쉽게 접혔죠? 여기까지 다 됐나요? 자, 그럼 이번에는 요쪽 세모를 요렇게 요 끝이 밑으로 가도록 반을 접어줄게요. 자, 접어줄 때 이렇게 삐뚤게 접으면 안 되겠죠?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야 돼요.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. 눌러주고 한 번 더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해줄 건데 얼만큼 해줄 거냐면 이 끝이 여기 반이나 반에서 조금 위로 올라가는 정도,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쁜 정도. 자, 선생님은 요 정도, 종이쌤은 요 정도 올릴게요. 이렇게 해서 작은 돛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쪽은 큰 돛, 이쪽은 작은 돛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계단 접기가 된 부분을 여기를 한번 들어볼까요? 세모 주머니 안으로 이렇게 쏙 넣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넣었어요. 아, 그러고 보니 여러분 돛이 뭔지 아나요? 음, 배에서 바람을 받아서 배를 움직이게 해주, 움직이게 해주는 천 같은 걸 돛이라 그래요. 자, 이제 여기까지 접었으면 한번 뒤집어 볼까요? 뒤집어서 우리 배 모양을 잡아줄 건데 여기 끝이 여기 요 선의 가운데 선의 끝 요 부분으로 오도록 요렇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. 딱 끝과 딱 만나면 돼요.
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줍니다. 자, 이제 다 접었어요. 뒤로 돌려볼까요? 짜자잔. 와, 멋있는 돛단배가 완성됐습니다. 자, 어때요? 너무너무 멋있는 돛단배죠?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돛단배 종이접기 어땠나요? 정말 쉽고 재밌었죠? 자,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돛단배 종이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즐거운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색종이 친구들 안녕.